이번 시간에는 편미분을 활용해서 이런 관계식들이 주어졌을 때 문제를 좀 쉽게 풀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학교 서술형에 쓰면 안 됩니다. 자, 편미분. 편미분이라고 하는 것은 엑스, 와이 두 문자 중에 한 문자는 상수, 한 문자는 변수로 보고 미분을 해서 찾아가는 과정입니다. 한번 보여드릴게요. 첫 번째. 첫 번째 문제에서 x를 변수로 보고 y를 상수로 보고 x로 양변을 미분하겠습니다. 즉 x에 대한 문자로 미분을 하겠습니다. 그러면 얘 미분하면 f prime x 더하기 y는 에프엑스 미분하면 f prime x죠. 에프와이는 상수입니다. 왜냐하면 y가 상수이기 때문에 이 값 자체도 상수죠. 그리고 미분을 하면 영이 될 거예요. 그 다음에 엑스와이도 x로 미분을 하면 x에 관한 일 차식으로 봐야 되겠죠. 그럼 미분하면 y만 남겠죠. 그래서 y가 됩니다. 자, 이런 상황에서 이제 숫자를 대입할 건데 x에 영을 대입해 봅니다. 그럼 f prime y는 f prime 영 더하기 y라는 걸 알 수 있죠. 근데 f prime 영이 문제 일이라고 나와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이 값은 일 더하기 y다. 즉 f prime y는 일 더하기 y를 알 수 있는데 모든 실수 엑스와이에 대해서 성립했기 때문에 y에 일을 대입하게 되면 f prime 일은 일 더하기 일 해서 정답은 이다. 이렇게 찾아낼 수 있습니다. 그럼 두 번째 한 번 더 연습해 볼게요. 두 번째는 이번에는 뭐 x를 상수로 보고 y를 변수로 보고 이번에는 y로 양변을 미분하겠습니다. 미분하면 f prime의 x 더하기 y는 이번에는 에프엑스가 상수라서 영이 되겠죠. fy 미분하면 f prime y입니다. 마이너스 이와이를 y에 대해서 미분하면 마이너스 이엑스가 되겠죠. 자, 이런 상황에서 f prime 영이 오기 때문에 y에 영을 대입해 봅니다. 그러면 f prime x는 여기 영 대입하면 f prime 영은 지금 문제 오라고 나와 있죠. 오 마이너스 이엑스 해서 f prime x를 바로 찾아낼 수 있어요. 자, 이걸 이제 활용한 문제가 이천칠 년 고삼 유월 평가 문제 나왔습니다. 이걸 알면 정말 쉬운데 저 식을 모르면, 편미분을 잘 모르면 이 문제 많이 돌아가야 됩니다. 그래서 한번 가보죠. 관계식이 나와 있고 이 식 limit 극한이 나와 있습니다. 자, 로피탈까지 적용해보죠. 자, limit x가 이로 일로 갈 때, 일로 갈 때 자, 미분하면 이엑스분의 f prime x 빼기 f double prime x가 되겠죠? 그럼 x 일을 넣어주면 이분의 f prime 일 빼기 f double prime 일은 십사다. 따라서 f prime 일 빼기 f double prime 일은 이십팔이다. 이렇게 나와 있죠? 자, 그 다음에 편미분 한번 가겠습니다. 편미분, 미분하면 f prime의 x 더하기 y는 f prime x 더하기 이와이가 되겠죠? 당연히 여기서는 지금 x로 양변을 미분한 겁니다. 그런 다음에 x에 영을 한번 대입해 볼게요. 그러면 f prime y는 f prime 영 더하기 이와이가 되겠죠. 근데 나중에 double prime이 필요하기 때문에 이 식을 한 번 더 미분하겠습니다. 그럼 f double prime y는 이게 미분하면 영이잖아요. 그러면 이가 되겠죠. 따라서 여기서는 모든 실수 y에 대해 성립했기 때문에 y에, y에다가 일을 대입하면 f double prime 일은 이라는 걸 알 수 있죠. 그러면 얘가 지금 이기 때문에 따라서 f prime 일은 삼십이구나 라는 거를 찾아낼 수 있어요. 근데 지금 우리는 f prime 영을 물어봤죠. 그럼 여기 관계식에서 한 번 더 가보겠습니다. 한 번 더 가겠습니다. x에 영을 대입하고 y에 일을 대입하면 f prime 일은 f prime 영 더하기 이가 되는 거죠. 근데 f prime 일이 지금 삼십이므로 따라서 f prime 영은 이십팔이다. 이렇게 찾아낼 수 있습니다. 자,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